코보 신형 그 전골팬 육 티짜리 무쇠 어, 지금 영상 보여드리는 거고, 밑에 버너는 nip 스토브입니다. nip 그 장점은 높이 조절 다리가 있어 가지고요. 예전 거 강염 스토브들은 이렇게 긴 다리를 사용했을 때, 그 전골팬 그리들이나 전골팬의 긴 다리를 사용했을 때 강염 스토브가 그 닿지가 않아 가지고, 이게 해바라기용이거든요. 이게 해바라기용을 하면은 다리를 짧은 다리로 바꿨게 써야 되는데, 지금 그 nip 거 강염 스토브를 쓰면은, 옥타곤 강염 스토브를 쓰면은 높이 조절을 이용해 가지고 그냥 해바라기 다리 길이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게 최고 장점이고요. 국산이고 에이에스가 된다는 게 장점입니다. 보시면은, 그리고 화구가 불이 예전에 그 중국산 강염 스토브에 비해서 어, 넓게 펴진다고 해야 되죠. 해바라기나 이런 거보다 화력은 한 두 배 정도가 좋은데, 그거보다 더 큰 장점은 강염 스토브가 위로 그냥 올라오는 그게 그 단점이자 장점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전골팬이나 그리들 사용하실 때 여기만 국부적으로 열을 많이 받았었는데, 지금 nip 거 그 이 강염 스토브 같은 경우는 넓게 펴져요, 화구가. 그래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열을 받게 돼 있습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일 분이 지났는데도 좀 열이 늦게 받죠. 어, 늦게 받는 게 저희 거 팬이 두꺼워서, 예, 두꺼워서 열이 늦게 받는데, 어, 제가 집에서 테스트 해보니까 한번 열을 가하고 나면은 한 이십 분 이상은 이 열기가 보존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캠핑 가셔가지고 뭐 전골 요리든 아니면 볶음 요리 같은 거 하시, 하시다 보면 이렇게 계속 끓여 가지고 드셔야 되는데, 어, 저희 거 쓰시면은 그 이 잔 열기가 상당히 오래 가기 때문에 어, 버너를 안 켜고도 어, 오랫동안 따뜻하게 음식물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최고의 장점입니다. 코보 거의 장점은. nip 거 보시면 지금 이 분이 지났는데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지금 상당히 뜨거워지긴 했는데, 아, 열이 좀 참 늦게 올라오는 게 어, 장점입니다. 캠핑용에서는 열이 늦게 두꺼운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어, 화롯대나 이게 그 강한 그 스토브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음식물이 잘 타요. 타고 코팅이 잘, 이런 코팅 같은 경우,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캠핑 가면은 보통 뭐 서너 시간씩 막 이렇게 수다 떨면서 음식물을 계속 섭취를 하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데미지를 많이 입는다고요, 코팅에. 그러면은 얇은 팬을 썼을 경우에는 아무리 코팅을 좋은 걸 써도 금방 날아가 버립니다. 그래서 두꺼운 걸 쓸수록 유리합니다.
이렇게 보시면 이제 끓고 있네요. 이상 그 코, 그 코보 전골팬하고 전골팬 받침대, 전골팬 받침대와 nip 거 그 옥타곤 강염 스토브 같이 안내드렸어요. 이상입니다.